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입추가 엊그저께 지나갔는데요. 역시 그 24절기는 속일 수 없나 봐요. <laughs> 그렇게 무덥던 날씨가 조금 가라앉은 듯해요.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예전과 좀 달라졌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것은 상사화입니다. 상사화는 동북아시아 쪽에 주로 분포하는데요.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것들이 꽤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저희 강원도 지방은 제 뒷면에 보이는 녀석들처럼 약간 그 분홍색을 띠고 있습니다. 연한 분홍색. 남쪽 같은 경우에, 전라도 쪽 같은 경우에는 그 빨간색이 많더라고요. 근데 우리 강원도에는 이렇게 그 연한 분홍색입니다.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실까요? 자, 이렇게 그 고목 밑에 법면에다가 <laughs> 이렇게 약 한 50여 촉을 제가 한 5년 전에 심었는데, 이게 그 번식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올해 지금 한 4, 5년 차 됐는데도 5년 정도 됐겠네요. 5년 정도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금은 빈약합니다. 법면에 비해서, 넓이에 비해서. 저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서, 삥 둘러서 식재를 했는데, 이렇게 이제 싹이 막 올라오죠. 이렇게 올라오는 녀석도 있고 이렇게 핀 녀석도 있고. 그런데 8월 초쯤에, 우리 강원도 지방은 8월 초쯤에 이렇게 펴서 지금이 이제 오늘이 8일인가 9일이군요. 9일. 9일이니까 8월 초에 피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. 저희 강원도는. 그래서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꽃이, 이 꽃대가 약 한 60에서 70cm 정도 자랍니다. 그래서 이 바람에 막 꺾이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그랬는데, 요새 폭우가 쏟아지고 바람이 불고 그래가지고 이게 많이 넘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 녀석은 말 그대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뭐랄까요, 서로상자에 생각사자죠. 그러니까 잎이 봄에 일찍 난처럼 아주 보기 좋게 올라오죠. 무성하게 잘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꽃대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 6월 초쯤에, 6월 달에 이제 이파리가 지고 나면 이렇게 8월 초쯤 되면 꽃대가 올라오죠. 그래서 그 이름처럼 어서 잎과 꽃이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지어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. 조금 슬픈 사연이죠. <laughs> 이렇게 둘러보시면 자, 이렇게 뭐 자빠지고 얘는 막 꺾였네요. 바람에. 꽃대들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참 은은한 색이 참 보기 좋죠. 이렇게 옆으로, 이 하늘을 향해서 피는 게 아니고 옆으로 핍니다. 얘네들은 이렇게 자, 이렇게 은은한 게 참 보기 좋죠. 그래서 이게 군식으로 뭉쳐서 쫙 피면 아주 멋있을 텐데, 제가 이렇게 좀 약 한 50cm 정도 간격으로 세 줄로 이렇게 삥 둘러 심었는데 의외로 이렇게 번식이 늦어지네요. 이쪽에는 아직 올라오지도 않았습니다. 여기는 이제 법면이 북쪽이라 그런지 조금 늦어요, 앞쪽보다. 그래서 여러분들 상사화 한번 정원에 한번 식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역시도 요걸 내년 봄에는 캐서 옮겨 가지고 좀 더 밀식을 해서 꽃이 좀 모아지도록 한번 다시 재조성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오늘은 상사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